안녕하세요. 코어인터뷰의 지애쌤입니다. 오늘은요, 항공과 진학을 결정하신 여러분들에게 항공과의 장점과 단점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제가 앞으로 얘기하고자 하는 항공과의 장점과 단점은 제가 항공과에서 교수로 재직할 때 느꼈던 점, 그리고 항공과 졸업생들이 이제 취업 준비를 위해 저희 코어 인터뷰에 찾아왔을 때 그때 제가 면접을 도와주면서 느꼈던 장점과 단점을 기반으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지난 시간에는 승무원이 되려면 항공과 이외에 다른 어떤 과가 좀 더 전공하는 게 유리할까에 대한 영상을 다뤘는데요. 여러분들이 아직까지도 만약에 고민하고 계신다면 지난 영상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고 제가 오늘 항공과의 장단점을 말씀을 드릴 텐데 그 장단점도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결정에 조금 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가 생각하기에 승무원이 되려면 항공과, 요즘은 좀 유리한 전공인 것 같기는 해요. 항공과가 생긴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때는 그 항공과에서 배우는 그런 내용들, 그리고 항공과에서 누릴 수 있는 그런 여러 가지 혜택들이 극히 제한적이었는데 요즘은 워낙에 항공과도 많아지다 보니 항공과 사이에서도 상당히 경쟁이 치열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승무원을 많이 배출하기 위해서 투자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분명히 항공과를 진학을 하게 된다면 승무원의 함에 있어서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을 거예요. 무엇이든 사실 장점이 있는 만큼 단점도 함께 존재를 하잖아요. 항공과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승무원을 배출하기 위한 전공이긴 하지만 그래도 그 안에는 분명히 단점이 함께 존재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장점과 단점 이 모든 것들을 정확히 알고 그리고 감안을 한다면 훨씬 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준비한 항공과 장점부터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항공과는 학문 자체가 그렇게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전공 과목이더라도 다른 타전공에 비해서 그렇게 어렵지가 않고, 그리고 내가 앞으로 이루고자 하는 항공사 승무원이 되었을 때 실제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실습이나 학문들을 배우기 때문에 훨씬 더 재밌게 그리고 집중해서 배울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아요. 제가 항공과 교수로 이렇게 재직을 할 때 보면은 학생들이 수업 태도가 정말 좋았어요. 그런데 제가 항공과도 같이 수업을 했지만 호텔이나 이런 관광 쪽도 수업을 같이 했었거든요. 호텔이나 관광 쪽 학생들에 비해서 항공과 학생들이 훨씬 더 수업에 있어서 동기부여가 잘 되는 것 같아요.
당장 내가 취업을 하면은 이 배운 모든 내용들이 내가 기내에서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꼭 도움이 될 거라는 그런 믿음이 있어서 공부함에 있어 동기부여가 확실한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업 태도도 워낙에 좋고 그러다 보니 점수도 학점도 꽤나 잘 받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이제 항공과 친구들 졸업생들의 장점을 꼽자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태도, 자세, 이미지적인 부분이 너무나 크게 발전한다는 거예요. 처음에 1학년 입학했을 때만 해도 그렇게 눈에 띄게 좋은 태도나 이미지를 가지고 있다라는 친구들은 그다지 없어요. 한 몇 명 정도 눈에 띄고 나머지들은 그렇게 눈에 들어오지 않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제가 뭐 2학년 졸업반이나 아니면 4학년 졸업반들을 이제 수업을 맡았을 때 보면은 정말 방학이 지날 때마다 몰라보게 많이 이뻐지고, 그리고 태도나 그런 자세 같은 면에서도 정말 이 친구가 승무원에 걸맞는 사람으로 학생으로 성장을 하고 있구나라는 게 계속 계속해서 업그레이드가 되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공과 졸업생과 비전공 졸업생들을 제가 면접 준비를 도와주려고 이렇게 만났을 때 보면요. 답변에는 사실 개인적인 차이도 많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기 때문에 어떻게 우열을 가릴 수가 없지만 딱 봤을 때 이 친구가 항공과 졸업생인지 아닌지가 정말 단 한 번에 티가 날 정도로 2년이나 4년 동안 항공과에서 전공을 했던 친구들은 기본적인 자세, 태도, 이미지 같은 것들이 워낙에 익숙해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만큼 체화된 채로 졸업을 해요. 그래서 면접을 준비를 본격적으로 할 때 그만큼 더 빨리 습득을 할 수가 있겠죠. 이 점이 저는 항공과 졸업생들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장점은요. 항공과 친구들은 정보력이 정말 정말 좋아요. 보통 타전공 졸업생들이 이제 승무원을 준비를 한다고 할 때는 가장 고민하는 부분이 너무 주변에 승무원을 준비하는 사람이 없기도 하고 승무원이 된 선배나 후배가 없기 때문에 정확한 정보를 얻는 거에 대해서 되게 어려워하거든요. 근데 항공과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교수님으로부터도 정말 꿀정보를 많이 얻지만 실제로 먼저 승무원 준비를 했었던 선배나 아니면 주변 동료들로부터 정확한 정보를 되게 잘 얻어요. 그래서 너무 다른 방향으로 준비를 하지 않고 그래도 좀 더 정확한 방향으로 스펙도 준비를 하고 면접에 관련해서도 많이 알기 때문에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부족한 부분을 그만큼 계속 계획적으로 채워나가는 것도 사실인 것 같아요.
그래서 항공과 졸업생들은 정확한 정보력이 정말 정말 많은 이익이 되지만 때로는 또 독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뭐 그 독이 되는 부분은 아니라는 것만 정확히 인지를 하면은 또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는 항공과 졸업생들의 그런 정보력만큼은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네 번째, 항공과는 정말 실습 기회가 많잖아요. 뭐 롤 플레이 실습뿐만 아니라 진짜 서비스 업종 실습 분야로 이제 나가서 실제로 고객도 만나보고 서비스 마인드도 갖추고 그리고 서비스인처럼 이제 손님을 응대해 보기도 하고 이러면서 점점 성장하기도 하고 또 여기서 겪었던 이런 실습들이 결국은 또 면접을 준비할 때 그 내용들을 많이 녹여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런데 타전공 같은 경우에는 내가 뭔가 대외적으로 찾지 않는 이상 학교에서 이런 서비스 실습 기회를 주어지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그런데 이제 항공과 같은 경우에는 학점을 채우기 위한 일환이기도 하지만 이런 여러 가지 실습 기회들을 가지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학교에서도 이 친구가 승무원뿐만 아니라 다른 서비스 업종에서 근무를 할 수 있는 가능성을 항상 열어두기 때문에 정말 다양한 분야의 실습을 준비를 합니다. 이것 또한 상당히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뿐만 아니라 항공과 친구들은 여러 동아리 활동이라든지 아니면 교내 활동, 대외 활동 이런 모든 활동들이 모두가 다 승무원 자질 그리고 직무와의 좀 어느 정도 연관성이 있는 것들 내에서 준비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활동들에만 충실히 임한다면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많이 성장할 수도 있고 또 이것 또한 그 전에 말했던 실습 기회처럼 여러분들의 면접에 있어서 정말 풍부한 내용으로 녹여내면서 면접관들을 설득하는 데 상당히 큰 도움이 돼요. 그래서 실습 기회뿐만 아니라 개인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교내외 활동들에서도 분명히 항공과 학생들만이 누릴 수 있는 장점들이 많습니다. 이것 또한 큰 장점이라고 생각해요. 이 모든 것들을 다 아우르는 게 어떤 거냐면 항공과를 진학을 했다라는 거는 정확한 지원 동기가 있는 거예요. 항공사 입장에서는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항공사 입사를 위해서 원서를 쓰거나 아니면 면접을 볼 때 여러분들의 지원 동기를 면접관들은 타전공에 비해서 크게 의심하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원 동기는 충분히 믿음직하고 앞으로의 포부 또한 믿음직하지만 여러분들이 이 믿음직한 팩트를 어떤 내용으로 면접관에게 설득을 시키느냐가 가장 중요한 관건인데, 제가 앞서 얘기했던 그런 실습 기회나 그리고 여러 가지 교내외 활동 같은 것들로 많이 증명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라는 승무원이라는 꿈을 이루기 위해서 학교에서 많은 서포트를 해주고 그리고 여러 경험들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선택의 폭이 넓은 거는 큰 장점이에요. 그리고 정보력도 있고 항상 먼저 승무원이 된 선배들을 보면서 어떻게 준비했는지를 가장 가까운 곳에서 보기 때문에 또 따라하다 보면은 또 어떻게 멘토 삼아서 따르다 보면은 정말 나도 승무원이 되는 길로 가깝게 접근하고 있다라는 확신이 드는 것도 사실이지만 이런 부분에 있어서 또 단점이 분명히 존재를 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생각하는 항공과 졸업생들의 단점은 뭐냐면은 이거는 정말 저도 마음 아픈 일이긴 한데